제가 생각했을 땐 적어도 이백만 원 정도 가격 차이에서 멈췄어야 했다고 보고요. 안녕하세요. 가격표 번역기 차파고입니다. 이번에 번역해드릴 자동차는 현대의 올 뉴 아반떼 N 라인입니다. 일 부에서는 등급별 장단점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스포츠 등급입니다. 이천삼백칠십오만 원이고요. 장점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백사 마력에 이십칠 토크 엔진이 들어간 일 점 육 터보 엔진입니다. 셀토스나 케이 쓰리 지티에 들어간 그 엔진 아닌가 싶지만 네, 아닙니다. 걔네는 이 세대 엔진이고요. 아반떼 N라인에 들어간 일 점 육 터보 엔진은 소나타 센슈어스와 같은 씨브이브이디 기술이 들어간 삼 세대 스마트 스트림 엔진입니다. 하지만 아반떼 N라인에선 좀 더 고회전 영역을 사용할 수 있게 세팅하여 백팔십 마력이 아닌 이백사 마력까지 사용하게 되는 거죠. 씨브이브이디 기술이 들어갔기 때문에 터보 엔진의 성능은 그대로 지키면서 연비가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변속기는 소나타 센슈어스에 들어간 팔 단 자동 변속기와 다른 칠 단 디씨티가 들어갔는데요. 이건 역시 소나타 센슈어스보다 좀 더 스포티한 준중형 세단을 표방하기 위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일반 일 점 육 가솔린과 하이브리드엔 들어가 있지 않던 paddle shift가 N라인 아반떼에는 들어가 있는데요. 단순히 변속만을 조절하는 게 아니라 가속을 위해 기어를 내릴 때마다 그에 맞게 알피엠을 왕왕거리며 올려주기 때문에 공도에서 신나게 타고 다니실 분들은 아반떼 N라인 사야겠죠. 통합 주행 모드의 위치도 아반떼 가솔린과는 다르게 계기판 왼쪽에 있는데요. 손바닥으로 팍 때려가며 모드 변경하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이 위치가 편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전에 심심했던 거에 비하면 훨씬 나은 구성이라고 보이고요. 스포츠 모델인 만큼 후륜에는 multi-link 서스펜션이 추가됩니다. 승차감으로 보나 코너링으로 보나 잘 만든 torsion beam보단 적당히 잘 만든 multi-link가 훨씬 낫죠. 외장 디자인은 N라인 전용 디자인으로 바뀌는데 하단 에어 인테이크의 디자인과 라디에이터 그릴이 확 바뀌고 휠도 십팔 인치로 준중형 차량 치곤 엄청 큰 사이즈로 바뀝니다. 리어 스포일러에 머플러도 twin tip으로 바뀌기 때문에 아무리 눈썰미 없는 사람이 봐도 와, 저 차는 좀 다른데? 라는 게 느껴질 거예요. 특히 사이드 미러가 블랙 유광인 것이 실제로 봤을 때 일반 아반떼와 확 차이나는 포인트입니다. 인테리어도 소소하게 바뀌는데요. 전반적으로 가죽에 레드 스티치 박아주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오너 입장에서 만족도가 꽤 높죠. 거기에 시트도 일반 시트에 비해 훨씬 과격해 보이는 스포츠 시트로 바뀌는데요. 시트만 놓고 보면 무슨 삼백 마력 차인 것 같죠. 특히 사이드 bolster와 어깨를 감싸주는 부분이 잘 되어 있어 몸을 감싸주는 느낌이 좋습니다. 이 외의 옵션들은 일반 가솔린과 동일하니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전방 충돌 방지 보조는 전방 차량과의 충돌 위험 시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밟아주고요. 차로 유지 보조는 시속 영 킬로미터부터 차선을 인식하여 차선 가운데를 주행하도록 스티어링을 잡아줍니다. 차로 이탈 방지 보조는 시속 육십 킬로미터 이상부터 작동하여 차가 차선을 넘어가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주고요. 운전자 주의 경고는 운전자가 졸음운전을 한다고 판단되면 계기판과 경고음으로 경고해줍니다.
하이 빔 보조는 어두운 국도에서 하이 빔 켜고 갈 때 전방 차량에게 민폐되지 않도록 자동으로 하이 빔을 꺼주고요. 전방 차량 출발 알림 기능은 신호 정차 시 스마트폰 보다가 앞차 출발 놓쳐서 뒷차에게 욕먹지 않도록 전방 차량의 출발을 알려줍니다. 일반 아반떼는 기본 등급엔 일반적인 프로젝션 타입의 램프가 들어갔는데 N라인에선 뽀대가 생명인지라 엘이디 헤드램프가 기본으로 들어오네요. 그에 맞게 후미등도 엘이디 rear 콤비 램프로 바뀌고요. 사이드미러는 비 오거나 눈이 왔을 때 물기 금방 마르라고 열선 내장되어 있습니다. 접히는 것도 전동으로 접히고요. 앞좌석엔 사이좋게 열선 들어오기 때문에 겨울에 매우 좋고요. N라인 같은 차로 마구 쏘면서 달리다 보면 은근히 흥분이 되기 때문에 엉덩이와 등에 땀이 차게 되어 있거든요. 그런 땀을 말려주는데 매우 좋은 통풍 시트가 운전석에 적용되어 있습니다. 조수석엔 통풍이 없긴 하지만 뭐 몰래 키면 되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적용되면서 차 뒤에 서 있으면 자동으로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도 같이 적용됩니다. 스티어링엔 가죽이 둘러지고 모양도 순딩순딩한 기존의 아반떼 스티어링이 아닌 벨로스터 N과 비슷한 스티어링이 들어옵니다. 거기에 반펀칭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 가죽보다 훨씬 그립감도 좋고요. 여자친구 없는 분들을 위한 열선 기능도 당연히 들어옵니다. 아무리 스포츠 드라이빙을 한다고 해도 주차만큼은 소녀답게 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후방 주차 센서 들어오고요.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는 스마트폰 연결 시 내비게이션 앱이 연동되고 후방 카메라도 같이 들어와서 주차하기 편합니다. 스포츠 등급 단점입니다. 아반떼 N라인다운 계기판 구성이 없는 게 좀 아깝습니다. 이왕 벨로스터 N의 스티어링을 따라온 거 계기판도 벨로스터 N스러운 거 넣어줬으면 되지 않았을까요? 아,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 팔아야 돼서 안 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시트도 N라인 전용 버킷 시트가 된 건 좋지만 허리 지지대는 빠져 있습니다. 이왕 시트 갈아버리는 거 허리 지지대도 좀 같이 넣어주지. steering column 타입도 알엠디피에스가 아닌 씨엠디피에스인데요. 이왕 스포츠 모델로 잡아둔 거 과감하게 이 부분은 알엠디피에스로 넣어줬으면 좋지 않았을까요? 사기통 터보 엔진인 만큼 엔진음이 아쉬울 수밖에 없는데요. 이걸 메꿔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전자식 사운드 generator인데 아반떼 N라인에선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희한하게 스포츠 등급에선 뒷좌석 사람들을 위한 컴포트 투 옵션을 추가할 수 없는데요. 아니, 가솔린 모델은 모던에서 충분히 추가 가능하게 했던 걸 왜 N라인에선 막아놓은 거죠? 그렇다고 인스퍼레이션 올라가면 가솔린처럼 컴포트 투가 기본 적용됐느냐? 네, 안 되어 있습니다. 인스퍼레이션 올라가도 따로 돈 주고 추가해야 돼요. 뭐 N라인을 패밀리카로 사실 분들은 거의 안 계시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를 수 없다는 건 좀 아쉬운 부분이죠. 그리고 N라인의 가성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일반 아반떼 가솔린에 비해 얼마나 비싼지 한번 알아볼까요? N라인 스포츠는 일 점 육 가솔린 모던에 익스테리어 디자인과 십칠 인치 알로이 휠을 추가한 이천육십육만 원짜리 조합과 거의 비슷한 옵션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격은 삼백구만 원 차이가 납니다. 그럼 세세한 옵션 차이를 봐야겠죠. N라인엔 이백사 마력의 일 점 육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지만 일 점 육 모던은 백이십삼 마력의 자연흡기 엔진, N라인은 디씨티 미션이지만 일 점 육은 일반적인 아이브이티 미션, paddle shift도 일 점 육 자연흡기 엔진은 없습니다. 후륜 multi-link와 torsion beam, N라인 전용 디자인과 일반적인 아반떼 디자인, 스포츠 가죽 시트, 그냥 인조 가죽 시트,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일 인치 작은 십칠 인치 알로이 휠, 팔 인치 디스플레이 오디오가 들어오지만 일반 아반떼는 흑백의 소형 엘시디 정보창이 들어옵니다. 하지만 N라인 스포츠가 하나 딸리는 게 수동 에어컨이 들어가 있는데요. 일 점 육 모던은 dual full auto 에어컨이 기본이거든요. 자, 이렇게 보니 N라인이 일반 가솔린에 비해 좀 많이 비싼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왜냐하면 일반 소나타와 센슈어스는 가격 차이가 칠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 안 나거든요. 물론 아반떼 N라인이 좀 더 옵션이 풍성하게 들어간 건 맞지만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소나타는 칠십만 원 차이 나는 걸 아반떼는 삼백구만 원이나 차이가 난다? 이건 잘 납득이 되지를 않습니다. 적어도 이백만 원 정도 차이에서 멈췄어야 했다고 봐요. 인스퍼레이션입니다. 이천칠백칠십구만 원이고요. 스포츠 대비 사백사만 원 올랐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옵션 구성은 일반 아반떼 가솔린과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는 후방 주차 시 후방 물체와 충돌하려고 하면 자동으로 차가 멈춰주는데 이 옵션은 스포츠에서 스마트 센스를 넣어도 들어오지 않습니다. 오직 인스퍼레이션에서만 활성화되는 기능인데요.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급 나누기 하려고 이런 사소한 차이를 둔 것 같습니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는 차로 변경 시에 사각지대에 차가 있다면 차가 알아서 스티어링을 꺾어 충돌을 막아주고요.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는 후방 출차 시에 좌우에서 차가 오는 걸 감지하여 차를 자동으로 멈춰줍니다. Smart Cruise Control은 크루즈 컨트롤 작동 시 전방의 레이더를 이용하여 전방 차량과의 거리를 자동으로 조절하고요. 고속도로 주행할 때뿐만 아니라 밀리는 도로에서도 아주 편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고속도로에서 스마트 크루즈 사용할 때 활성화되는데요. 과속 단속 카메라나 곡선 구간에서 알아서 속도를 줄여줍니다. 안전하차 경고는 차에서 내리려는 순간 후측방에서 차가 오면 탑승자들에게 경고를 해주고요. 메탈 페달은 아반떼에선 오직 아반떼 N라인만 들어옵니다. 보기에만 이쁜 게 아니라 악셀 브레이크 밟을 때 더 쫀쫀하게 밟혀서 확실히 더 좋긴 하더라고요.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십 점 이오 인치 엘시디 계기판인데요. 일반 계기판에 비해 확실히 이뻐서 이거 빼놓고 아반떼 사는 건 좀 아쉽겠더라고요. Ambient mood lamp는 주행 모드에 따라 컬러가 바뀌고요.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가 들어와 사이좋게 시원한 드라이빙 가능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가 되면서 허리 지지대도 지원하고 운전석 자세 메모리 시스템이 적용되어 부부간에 번갈아가며 운전할 때 시트 포지션 바로바로 바꿔줄 수 있습니다.
Easy Access 같이 들어오는 건 덤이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은 온도만 설정하면 알아서 풍량 조절하기 때문에 다이얼 건들 일 별로 없고요. 전동식 파킹 브레이크는 auto hold를 지원해서 신호 정차 시 브레이크를 밟고 있을 필요 없습니다. 이거 진짜 편해요. 마지막으로 전방 주차 센서는 전방 주차할 때뿐만 아니라 좁은 길이나 마주오는 차 피해갈 때 유용합니다. 인스퍼레이션 단점입니다. N 라인 스포츠와 일반 가솔린 모던 조합의 가격 차이는 삼백구만 원 차이였죠. 그렇다면 N 라인 인스퍼레이션과 가솔린 인스퍼레이션의 가격 차이는 얼마일까요? 옵션을 비슷하게 맞춰보겠습니다. N 라인 인스퍼레이션에 컴포트를 추가하면 이천팔백팔만 원인데요. 일 점 육 인스퍼레이션에 십칠 인치 휠 타이어 추가한 거랑 옵션이 비슷합니다. 가격은 이천사백팔십이만 원이고요. 가격 차이가 무려 삼백이십육만 원 차이가 나죠. 그럼 뭐 때문에 이렇게 가격 차이가 더 벌어졌을까요? 일단 아까의 옵션 차이는 거의 그대로 있습니다. 딱 하나 더 차이 나는 게 딱 하나 더 차이 나는 게 바로 메탈 페달과 footrest인데요. 이거 하나 때문에 삼백구만 원 차이에서 삼백이십육만 원 차이로 십칠만 원 더 벌어진 겁니다. 아, 이거 진짜 현대 너무한 거 아닌가요? 이 메탈 페달 같은 거 네이버에서 오천 원이면 사거든요. 아니, 십칠만 원이나 더 받고 팔 생각이었다면 메탈 페달뿐만 아니라 최소한 알피엠 변속 타이밍 엘이디 바라도 달아주던지 아니면 뭘 좀 더 넣어줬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로써 등급별 장단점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 이 부에서는 차파고가 제안하는 최상의 가성비 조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도움이 되지 않았다면 싫어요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